자, 오징어 한번 보세요. 예. 오징어 좋죠. 예. 오징어 살아서 움직이는 거 한번 보세요. 예. 정말 끝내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독도의 수산이야기 독도사랑 김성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것은, 자, 울릉도 이 마른 오징어와 울릉도 이 반건조 오징어로 오징어 조림이랑 그리고 오징어 튀김 만드는, 집에서 편하게 만들어 드실 수 있는 영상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소개에 앞서 이 영상을 만들어 주신 밥순이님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울릉도 마른 오징어와 울릉도 반건조 오징어로 오징어 조림이랑 오징어 튀김 만드는 영상, 자, 한번 보시죠. 예.
다음은 울릉도에서 오징어 잡아와서 항에서 경매 보고, 그리고 항에서 오징어 손질하고, 그리고 건조하는 과정을 간단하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 보시죠. 이런 일이 절대 없다고요.
그렇게 좋다네요, 우리 동생이가.
아, 진짜 신기한 풍경이네. 여러분, 영상 잘 보셨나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예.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예, 좋아요, 자, 구독하기, 알림 설정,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솔직히 요리를 잘 할 줄 몰라서, 자, 아는 분께 이 오징어 요리하는 거 영상을 좀 부탁드렸습니다. 여러분, 예. 좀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잘 부탁드리고, 보시고 구독하기, 좋아요 저한테는 진짜 큰 힘이 되거든요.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초보 유튜브 독도사랑TV 독도의 수산이야기 김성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